개회사 네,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회사에는 군인의 참 표상, 네, 참 군인이시죠. 전 국군 기무사 기무사령관을 지내신 허평환 네, 상임고문님께서 개회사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공화당 동지 여러분, 이 앞에 일부하고 이곳까지 오시는 수고 많았어요. 솔직히 여기 오는데 자존심 많이 상했죠? 저는 조원진 대표께서 여기서 집회하신다고 그래서 저 하지 말자고 그랬어요. 우리가 우리 정치 욕심 내려고 우리 공화당 창당해서 지금까지 싸워왔습니까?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통일을 이루어야 하는 이 시대적 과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태극기 들고 거리에 나왔고 지금까지 싸운 거 아닙니까? 이 국민의힘 전신에서 자기 당 출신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배신했던 그런 집단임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지금 우리 조국 대한민국에 처한 이 현실이 너무나 급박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걸 내려놓고 그래도 우리와 가치를 같이 하는 저 국민의힘을 도와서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야 되겠다. 그것이 곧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신념으로 우리가 오늘 여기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일절이라 당사의 당직자들이라 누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국민의힘 보고 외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들을 위해서 오늘 우리 이 자리에서 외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에서 야당인 더불당이 나름대로 쇠쪼가리 나니까 국민의힘은 마치 자기 혼자들 해도 선거에 압승할 수 있다고 아마 뒤로 돌아서서 웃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정치판에서 오래 있고 지금까지 싸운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위험하기 짝이 없어요. 저 사람들 쇠쪼가리 나지만은 표 하나도 국민의힘 찍어주지 않습니다. 셋이 날아오는데 선거 끝나고 나면 다시 똘똘 뭉쳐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 퇴진 탄핵에 나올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곧 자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겁니다. 우리는 이걸 내다보고 어떻게든지 이번에 국민의힘 속에 우리가 함께 합류를 해서 이번 선거에서 압승을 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윤석열 대통령 소신껏 정치할 수 있도록 우리 해야 된다 해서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당원 동지들이 전부 한마음 한뜻으로 합류하기로 합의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용하는 더불당 보세요. 비례당 만들어서 그들은 진보 좌파 전 분야에서 그래도 목숨 걸고 싸울 수 있는 투사들을 공천 주려고 지금 연합해서 회의도 하고 서로 협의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국민의힘은 비례정당 만들어서 그동안에 칠, 팔 년 동안 거리에서 턱이 들고 싸운 투사들 그 정당 인물 한 사람도 지금 만나고 연대하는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자유우파를 지키는 국민의힘이 해야 될 태도입니까? 이거는 아닙니다. 저희 단언컨대 이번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먼저 우리 공화당부터 합류시키세요. 조원진 대표 만나서 크게 우리 무리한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합류시키면 그 위에서 나머지 태극기 정당들도 우리가 연대해서 하나로 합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이번 선거에서 압승할 수 있는 거예요. 이분들 뭐라고 그러느냐? 딱 두 가지 논리를 전개해요. 우리 공화당 오십만 당원, 육만 책임당원 있지만은 표 없다. 이게 선거 몇 번 치러봤는데 표 없다 이런 소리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선거 몇 번 했지만 정말 우리가 표가 없었습니까? 표 있었어요. 그러나 대다수 사람들은 기권을 해버립니다. 투표 현장에 가서 찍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래도 이 나라를 지켜야지 하는 그 심약한 애국당원들은 미워나 고나 그래도 하면서 일부는 국민의힘 또 찍어줬어요. 이번에도 그럴까요? 이번에는 다를 겁니다. 야권도 사분오열돼 있고 그래 우리도 한번 해보자, 우리 길 한번 가보자 하면서 우리는 우리 길을 갑니다. 여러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비롯한 지도부에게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합니다. 하루빨리 우리 조원진 대표 만나서 담판을 지우세요. 우리 공화당 오십만 당원은 조원진 대표에게 정권을 위임해서 조원진 대표의 결정에 다 따르기로 결의를 하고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세월 봤지 않습니까? 이번 선거에 이기나 지나 관계없이 바로 이들은 투사를 전 앞세워서 윤석열 대통령 조기 퇴진 나아가 탄핵운동에 적극 나설 겁니다. 여러분. 이때 이걸 누가 막아주겠어요? 국민의힘 당원들이 나와서 막아준 것 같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때 그들이 나와서 몇 명이나 나와서 어떻게 싸웠습니까? 아예 탄핵 정국 때는 한 명도 안 나왔어요. 황교안 대표 돼가지고 모아보니까 몇 명 나왔어요. 그러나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를 비롯한 두세 명만 국회의원 배치 달려주면 우리는 최소한 삼만에서 오만 명을 모아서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제가 큰 소리 치는 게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때 지난 칠, 팔 년간 우리는 단련될 대로 단련됐고 단결될 대로 단결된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당원 동지가 바로 우리 국민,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두 번째는 우리 조원진 대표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음해를 해놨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절대로 조원진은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받아들이는 순간에 골치 아파진다. 이런 음해를 너무나 많이 해놨더라고요. 제가 창당부터 태극기 이전에 집회에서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조원진 대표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진짜 조원진 대표가 그런 사람 같으면 제가 함께 했겠어요? 조원진 대표야말로 가장 합리적인 정치인이, 앉을 자리 누울 자리 다 갈 줄 아는 정치인이, 다른 태극기하고 지도자하고 달라요. 저 사람 머릿속에는 오로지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 제일번의 가치입니다. 그리고 정말 어렵고 힘든 서민들도 사람답게 사는 그런 세상을 만들겠다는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꿈도 희망도 없는 젊은이에게 미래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를 하겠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득권 계획을 해서 정말 국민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 그렇게 의정활동을 해왔고 그렇게 투쟁하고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에요. 이 어려운 가운데 지난 팔, 칠 년 세월을 당을 이끌어 오려고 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생각이 다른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떠난 사람들 입장에서는 좋은 면보다 나쁜 면을 침소봉대해서 모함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나라를 지키는 거대 여당에서 그런 옥석도 구별하지 못하고 그런 가치도 구별 못해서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와 당원 동지들은 조건 없이 이번 선거에서 국민의힘과 함께해서 합당을 해서 정말 이번 총선에서 승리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만에 하나 대통령을 엄해하고 퇴진시키는 불순세력이 나오면 목숨 걸고 전위대가 되어 싸울 각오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약속을 오늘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우리 오십만 당원과 조원진 대표와 함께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다시 한번 재고하셔서 대도를 걸어서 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큰 선택을 해줄 것을 이 노병 간곡히 부탁합니다. 구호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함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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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